저희 내려오기 전에 옷을 갈아입었는데 굉장히 민망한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로 자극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체에 가장 직접 닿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부분이 첫 번째 복부, 그 다음에 엉덩이. 복부 같은 것만 저는 생각했거든요. 왜? 레깅스가 위로 올라갈 경우에 레깅스가 위쪽에 있는 복근에 닿을 테니까요. 근데 엉덩이가 팬티가 안 돼요. 팬티 때문에. 그래서 결론은 팬티를 벗었어야 했습니다. 근데 이거 자체가 보면은 남자들은 알 거예요. 수영장에 가면 남자들 같은 경우에 사각 팬티 같은 경우에 안쪽에 그물망이 있거든요. 팬티를 안 입고 있더군요. 그거랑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서 사실상 뭐 큰 부담은 없습니다. 저희 카메라 잡고 있는 기자가 지금 여자분인 것만 빼면 전 괜찮아요. 자, 아까 말씀드린 리모컨이고요. 옆구리에 있어서 그냥 부착을 하면 되고요. 부착하고 이제 운동을 할 건데요. 담당자한테 물어봤습니다. 제품 담당자한테요. 어떤 운동을 하는 게 가장 좋냐? 근데 가장 추천을 하는 거는 걷기 또는 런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런닝을 해보려고 해요. 이제 이동을 하겠습니다. 붙이고요. 오! 자석이에요. 똑딱이 하나밖에 없고요. 그래서 붙이는 건 쉽고 떨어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되게 무섭기도 하네요. 찌릿찌릿할 것 같아서. 오, 들어왔어요. 오! 와요, 뭔가. 옵니다. 현재 지금 킨 상태입니다. 아까 본 것처럼 파란색인데 파란색이 자동 모드라고 했죠. 그래서 지금 복부와 엉덩이를 반복적으로 마사지를 합니다. 동시에 하진 않아요. 아마 동시에 하면 굉장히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아까 제일 처음 켰을 때 처음 나온 소리가 윽이었거든요. 익숙치 않은 그런 자극감? 흔히 물리치료에서 아까 치료하는 그 자극이라고 했지만 물리치료를 복근이나 엉덩이 하진 않잖아요. 그 느낌이에요. 근데 마사지 기기 같은 경우에 보면은 주무르기도 하고 두들기기도 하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기가 옆으로 퍼지기도 하고요. 찌르기도 해요. 뭐라고 느낌을 말씀드리기가 그때그때마다 계속 달라서 굉장히 그 전기가 가는 부분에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 저는 켰을 때 제일 처음에 3으로 지금 시작을 했는데요. 이거 말고 얘요. 강도를 3으로 했는데 15단계까지 있다고 했죠? 한 2단계만 더 높여볼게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파란색 자동 모드입니다. 2단계 올렸고요. 바로 확 아프냐? 그렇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어떨 때는 자극이 옆으로 퍼질 때가 있고 어떨 때는 두들기고 어떨 때는 찌르고 그렇습니다. 찌를 때는 조금 아파요. 근데 오! 이런! <laughs> 지금 찌르고 있어요. 되게 찌릿찌릿한데 원래 EMS 운동법이 좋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전기 자극으로 잘 쓰지 않는 몸의 근육들을 자극을 한다 해서, 그래서 조금의 운동을 가지고 큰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지금 주고 있는 자극들이 복근과 그 다음 엉덩이인데 운동을 할 때 부담될 정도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걷기를 할 때 가장 좋다고 한 것 같아요. 이게 저희가 처음에 물을 묻혔잖아요. 근데 물을 묻히고 있는 동안 조금 살이 닿기도 하고 마르기도 하는데 어차피 운동을 하면서 땀이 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상관없다고 합니다. 다시 중간에 물을 묻히실 필요는 없어요. 이제 뛰어보겠습니다. 아, 겁나 싫어요. 오! 찌를 때가 진짜 아파요. 다를 때는 잘, 솔직히 모르겠어요. 크게 엄청나게 많이 고통스럽다 이런 건 아니고요. 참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 지금 7까지 온 상태인데요. 제가 이걸 벗을 수 있다면 진짜 보여드리고 싶어요. 엉덩이가 지금 어떤 상태냐면요. 이렇게 있으면 정말 이렇게 자극이 옵니다. 지금 아마 볼살이 이렇게 톡톡톡톡 누르는 것처럼 제 엉덩이 부위들이 자극을 받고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도 그렇고요. 전기 마사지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예를 들어 어깨에 눌렀을 때 저주파 마사지 같은 경우에 어깨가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되게 으쓱이가 돼요, 바보처럼. 근데 지금 제 엉덩이도 그런 상태입니다. 양쪽이 제 의지와 상관없이 따로 돌고 있어요. 참고로 이 리모컨은 충전 시간이 완충까지 50분 정도가 걸리고요. 그 다음에 물론 전류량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11시간 정도 한번 완충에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오늘 밤에 쾌반을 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엉덩이도 자극되고 복부도 자극되고. 솔직히 오늘 하루만으로는 모르겠어요. 근데 바디프랜드에서 이 제품을 내놓으면서 처음에 요구를 했던 안 쓰는 근육들을 자극한다는 것, 그 부분은 확실하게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도 계속 엉덩이를 맞고 있는 것 같거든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운동을 마쳤는데요. 이게 자극이 제가 느꼈을 때는 점점 점점 점 세지거든요. 제가 누른 것도 물론 있겠지만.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까 처음에 물을 뿌리고 이거를 입었는데 그 이후에 땀이 나면서 더 오히려 뭔가 접착이 되면서 더 자극이 세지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찌를 때 진짜 엉덩이, 아우, 씨. 운동 제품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세탁을 해야죠. 리모컨 같은 경우에는 땀이 들어가셨다 해도 절대 빨면 안 됩니다. 방수 아니에요. 그냥 잘 닦아만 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저희 입고 있는 레깅스인데 지금 이게 전자파잖아요. 저주파잖아요. 그래서 안에 이제 전기 부품들이 분명 들어가 있습니다. 설명서에선 얘기를 하기를 30도 이하의 찬물에서 중성세제에서 세탁을 하라고 합니다. 단 입었을 때 여러분들 평소 습관처럼 입고 방치했다가 빨래 세탁기 한꺼번에 돌려야지. 그럼 큰일 납니다. 비싼 거예요. 스타킹 아닙니다. 자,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바디프랜드의 핏타임이었습니다. 다음번엔 좀 덜 힘들고 덜 자극스러운 제품으로 제가 체험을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